주안의 만나 11월 14일 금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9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으로요, 유다를 위한 에스라의 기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어제에 이어서 유다 백성들의 통혼 문제와 그 앞에서 에스라가 회개 기도를 하는 내용들을 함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짓고 있는 유다 백성들의 영적 나태함에 대해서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도 역시 에스라는 동일한 내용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의 귀환과 함께 자신들의 역사를 서술하면서 바벨론으로 끌려간 일을 종살이라고 표현하면서 애굽으로 끌려가 종살이를 했던 자신들의 과거와 바벨론의 일들을 반복적으로 말하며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회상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에스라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은혜에 합당한 소명으로 살지 않고 이방에 동화되어서 범죄하다가 그 이방으로 끌려갔던 유다 백성들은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없었다면 희망이 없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렇지요. 그 큰 바벨론 앞에서 그리고 페르시아 앞에서 스스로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자들입니다. 자, 이러한 상태를 에스라는 종살이를 하고 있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것이긴 하지만 종살이를 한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도 에스라의 표현은 이들의 영적인 상태가 이방의 종살이를 하는 것과 동일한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스스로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비참한 종살이에 그 백성들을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소생하게 하셨습니다. 에스라는 우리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시고 소생시켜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수리하게 하시며 울타리를 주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모든 것이 은혜였고 긍휼의 사랑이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자격이 있어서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은 과거의 아픈 기억도 그리고 하나님께 주신 그 넘치는 은혜도 잊어버렸습니다. 잠시의 안락과 편안함이 방종과 불순종으로 그들을 이끌었던 것입니다. 자, 이 모든 문제의 발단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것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되면 삶의 고삐를 놓치게 되고 그렇게 삶이 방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회고한 에스라는 과거의 은혜를 잊고 자신들의 욕망을 추구하는 유다의 행태를 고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이방 백성의 더럽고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신명기 7장에서도 보면 가나안 족속과의 통혼을 엄격하게 금하셨어요.
자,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들과의 통혼은 결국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동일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느헤미야에서는 솔로몬이 이 죄를 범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큰 죄를 짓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느헤미야가 회고하면서 이들의 행태를 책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러한 불순종이 포로 생활이라고 하는 결과까지 갔었는데 그 행위들을 다시 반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에스라는 이 상황에서 이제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다시 한번 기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의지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자비를 내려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자신들의 상황들을 볼 때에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주의 자비하심, 그 긍휼하심밖에 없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 걸맞은 책임을 묻지 않으시고 그 죄값보다 가벼운 책망으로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자비만을 기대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죄를 자각하고 그리고 그 앞에서 무력한 자신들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태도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들이 가져야 하는 마땅한 태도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를 잊어버리는 우를 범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를 삼가는 것, 그리고 혹여나 나와 공동체가 죄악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믿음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성도의 참된 태도를 보인 에스라를 본받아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 앞에서 더욱 거룩을 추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가운데 항상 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